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합니다. 때로는 친절함이 독이 되어 돌아오고 무심함이 오히려 득이 되는 기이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친절하면 지고 무심하면 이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 심오한 질문에 대해 철학자의 시선으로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철학자들이 오래도록 탐구해온 인간 본연의 심리와 사회적 상호작용의 복잡한 메커니즘을 통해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인류 보편의 지혜와 통찰을 통해 현명한 삶의 방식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친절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따뜻함, 배려, 이해심, 그리고 상호 존중과 같은 긍정적인 가치들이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친절한 사람이 되라고 배웠고, 친절은 미덕 중에 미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남에게 베풀고 이해하며 먼저 다가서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교육받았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실 세계는 우리가 배운 교과서적인 가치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복잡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순수한 선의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 상대에게는 당연한 권리로 변질되거나 우리의 진심 어린 배려가 오히려 부담이나 귀찮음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깊은 좌절감과 함께 심각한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왜 나만 이렇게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왜 나의 진심 어린 친절은 제대로 되돌아오지 않는 것일까 하는 씁쓸한 의문이 머릿속을 맴돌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감정은 인간 본연의 심리적 기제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역설적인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다양한 개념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주목할 개념은 바로 행동경제학의 핵심 원리인 손실회피입니다. 손실회피는 사람들이 이익을 얻는 기쁨보다 손실을 피하려는 경향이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지어 같은 크기의 이익과 손실이 발생했을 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실로 인한 부정적인 감정을 이익으로 인한 긍정적인 감정보다 두 배 이상 강렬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의 친절함이라는 고귀한 미덕이 때로는 전혀 예상치 못한 역효과를 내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결정적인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친절을 베풀었을 때 처음에는 상대방이 그것을 분명한 이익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도움이나 세심한 배려는 상대에게 기분 좋고 감사한 경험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친절이 한 번, 두 번, 그리고 반복적으로 이어지면서 상대는 그것을 점차 익숙한 것, 나아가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처럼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매우 중요한 심리적 전환이 일어납니다. 이전까지 특별한 이익이었던 것이 이제는 관계 내에서의 기준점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한 번 주어졌던 친절이 없으면 마치 자신이 오랫동안 누려오던 무언가를 갑작스럽게 빼앗긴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손실로 인식되는 복잡한 메커니즘입니다. 상대방은 이제 친절이 더 이상 베풀어지지 않는 상황을 단순한 부재가 아닌 명백한 손실로 간주하고 그 손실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이전에 받았던 친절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아프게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는 우리의 기대 수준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친절이 반복될수록 상대방은 그 친절을 기본적인 서비스처럼 여기게 되고 무의식적으로 기대치는 계속해서 높아지는 것이죠. 높아진 기대치에 조금이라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는 즉시 깊은 실망과 불만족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망감은 종종 우리가 의도했던 친절의 긍정적인 효과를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하게 작용하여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데니얼 카너먼과 아모스 트버스키가 제시한 전망 이론과도 깊이 연결됩니다. 전망 이론은 사람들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리는지를 설명하는 심리 이론입니다. 이 이론의 핵심 개념 중 하나가 바로 기준점에 따른 가치평가와 앞서 언급한 손실 회피입니다. 우리가 베푼 친절은 상대에게 특정한 기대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기대는 곧 관계 내에서의 암묵적인 기준점이 됩니다. 그 기준점이 어떤 이유로든 충족되지 않거나 그보다 못 미치는 상황이 발생하면 상대방은 이를 명백한 손실로 경험하게 되고 이로 인한 실망감은 이전에 느꼈던 만족감보다 훨씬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망감은 곧 관계의 와해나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합니다. 예를 들어 항상 부탁을 기꺼이 들어주던 친구나 동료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사정으로 인해 거절을 한다면 상대는 그 거절에 대해 훨씬 더 큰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평소에 주어지던 친절이 사라지는 것을 단순한 거절이 아닌 이미 익숙해진 이익의 상실, 즉 손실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친절을 베풀수록 오히려 상대에게 잠재적인 손실의 가능성을 의도치 않게 만들어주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비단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흔하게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항상 자신의 업무 시간을 넘어 야근을 마다하지 않고 동료의 일을 묵묵히 도와주던 직원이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과도한 업무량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없게 되면 오히려 주변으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이기적인 사람으로 오해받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는 그동안 베풀었던 헌신적인 친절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면서 친절이 사라진 상황이 상대방에게는 명백한 손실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과도하고 맹목적인 친절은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진시킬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상대방에게 잘못된 기대를 심어주어 관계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순수한 선의가 당연시되고 심지어 부당하게 권리처럼 요구되는 상황에 직면하며 깊은 피로감과 좌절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친절이 가지는 본연의 가치와는 거리가 멀어지게 만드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딜레마를 어떻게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무조건적인 친절이 독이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이제 무심함의 역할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볼 차례입니다. 언뜻 들으면 무심함이라는 단어는 차갑고 부정적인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흔히 무관심이나 냉담함과 동의어로 여겨지기도 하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무심함은 그러한 부정적인 의미의 무심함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것은 자신만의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타인에게 불필요하거나 과도한 기대를 심어주지 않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태도를 의미합니다. 진정한 의미의 무심함은 상대에게 어떤 고정된 이익이나 지속적인 친절에 대한 기대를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상대는 애초에 손실을 경험할 기회조차 갖지 못하게 됩니다. 역설적으로 평소에 무심하거나 일정한 거리를 두던 사람이 아주 작은 친절이라도 베풀면 그것은 예상치 못한 이익으로 다가와 훨씬 더 큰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원리를 반사 효과를 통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반사 효과는 사람들이 이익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불확실성을 감수하고서라도 더 큰 이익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는 반면 손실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위험 회피적인 선택을 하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작은 이익에 훨씬 더 큰 가치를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심하게 행동할 때 상대는 우리에게서 특별한 이익이나 지속적인 친절을 당연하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이렇듯 아무런 기대가 없는 상태에서 평소에 무심하거나 일정하게 거리를 두던 사람이 아주 작은 친절이라도 베풀면 그것은 상대에게 예상치 못한 큰 이익으로 다가와 훨씬 더 강력한 긍정적인 감정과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어 항상 무뚝뚝하거나 냉정해 보이던 상사가 예고 없이 건네는 작은 칭찬 한마디나 예상치 못한 작은 선물은 직원들에게 생각 이상의 큰 감동과 강력한 동기부여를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평소에 기대하지 않았던 것에서 오는 즐거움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무심함은 이러한 예상 밖의 이익을 통해 관계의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이는 곧 당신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더욱 빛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무심함의 미학은 비단 개인적인 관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회생활이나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업무 범위와 책임을 명확히 하고 불필요한 간섭이나 과도한 친절을 베풀지 않는 사람은 오히려 더 전문적이고 자신의 일에 집중하며 결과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될 때가 많습니다. 그들은 감정적인 휘둘림 없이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냉철하게 행동하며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연스럽게 존중을 받게 됩니다. 결국 무심함은 타인에게 불필요한 기대를 심어주지 않음으로써 잠재적인 관계 손실을 미연에 방지하고 역설적으로 당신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하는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현명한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타심과 친절이라는 숭고한 미명 아래 자신을 과도하게 희생하며 타인의 기대에 무조건적으로 부응하려 했습니다. 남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은 분명 아름답고 고귀한 가치이지만 이것이 지나치면 결국 스스로를 고갈시키고 소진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고대 철학자들은 예로부터 자기 사랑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해 왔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자만이 타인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다고 말이죠. 마찬가지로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고 스스로를 보호하지 못하는 자는 온전하고 건강한 관계를 지속적으로 맺기 어렵습니다.
타인의 요구에 맹목적으로 응하다 보면 결국 자신만의 색깔을 잃고 타인에게 휘둘리는 삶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무심함은 바로 이러한 자기 보호를 위한 지혜로운 방패가 됩니다. 그것은 타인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려 들지 못하게 합니다. 자신의 한계와 상황을 분명히 인지하고 그것을 타인에게 명확하고 단호하게 전달함으로써 불필요한 오해나 과도한 기대에서 비롯되는 실망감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기대를 처음부터 합리적으로 내려놓으면 그에 따른 실망할 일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무심함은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확고한 원칙과 가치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용기와 진정한 자율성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당신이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일관되게 행동할 때 타인은 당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 존중해야 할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존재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는 곧 당신이 타인으로부터 훨씬 더 많은 존중을 받게 되는 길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함부로 자신을 내던지거나 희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요구에 무작정 예라고 답하는 대신 자신의 상황과 가치를 신중하게 고려하여 가장 현명한 판단을 내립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기적으로는 다소 차갑거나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당신의 신뢰도와 영향력을 크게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타인들은 당신이 자신의 가치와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친절함과 무심함 사이에 적절하고 건강한 균형을 찾는 것이야말로 행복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한 핵심이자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중요한 지혜입니다. 맹목적인 친절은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진시키고 때로는 상대에게 오해와 과도한 기대를 심어주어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과도한 영양분이 식물을 죽게 하듯이 관계에도 과유불급의 원리가 적용됩니다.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말처럼 넘치는 친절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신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무심함은 불필요한 갈등과 감정 소모를 피하고 진정한 자율성을 통해 타인으로부터 진심 어린 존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무심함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만의 명확한 영역을 설정하는 건강한 방법이며 역설적으로 상대방이 당신의 가치를 더욱 깊이 인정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하나의 유기체와 같습니다.
너무 과한 영양분은 오히려 탈을 일으켜 관계를 병들게 하고, 적절한 거리와 여백은 서로의 숨통을 트이게 하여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하지만 동시에 각자의 독립성과 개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친절해야 할 때와 무심해야 할 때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상황과 상대방의 특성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은 삶을 풍요롭게 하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자신을 아끼고 자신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비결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더욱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불필요한 기대를 내려놓고 자신을 보호하는 무심함의 지혜를 과감하게 발휘하십시오. 당신의 삶이 이전보다 훨씬 더 평온하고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삶의 지평을 끊임없이 개척해 나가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요구에서 벗어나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이 절실하게 필요하고, 때로는 모든 사람과 억지로 친해지려 애쓸 필요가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관계에 얽매여 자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는 진정으로 소중하고 의미 있는 사람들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의 행복과 내면의 평온함은 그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할 가치입니다. 그러니 이제 자신을 위한 진정한 친절을 베풀고 스스로를 굳건히 지키는 무심함의 미학을 용기 있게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이 오늘보다 훨씬 더 나은 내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이처럼 작은 깨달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얻은 이 깨달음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어깨를 짓누르는 불필요한 짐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진정한 당신의 행복을 위한 여정을 망설이지 말고 시작하세요. 당신의 용기 있는 첫걸음을 저는 항상 응원하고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